그날 밤을 새노라니 어린아이는 기진하고 어른들은 더욱 침침하여 날새기만 기다릴자. 우물가 두레박소리 얼른 듣고 나설 적어 한편에 하예를 안고 한 손에 지팽이 흩어 짚고 더듬더듬더듬 우물가 당도하여 여보시오 부인네들 인사는 아니오나 이 젖 좀 먹여주오. 시리나리 업이 잃고 기하여 죽게 되니 이에 젖 좀 먹여주오. 우물가에 오신 부인 철석인들 아니 주며 적인들 아니 주랴. 젖을 많이 먹여주며 여보시오 봉사님, 예, 이 집에도 아예가 있고 저 집에도 아예가 있으니 어려워 생각 말고 자주자주 다니시면 내 자식 못 먹인들 차마 그의 금길이까 심봉사 좋아라고 허허 고맙소. 수복강령 없어서 이 집 저 집을 다닐 적어 삼백길삼 걸으라고 흐히 하이 웃음소리를 듣고 들어가. 여보시오 부인네들 이에 젖 좀 먹여주오. 온유월 대학 볕에 김배 오시는 것도 하여 하여 찾아가 이에 젖 좀 먹여주오. 백석정탄 시내가에 빨래 하는 부인들께 더듬더듬 들어가 이에 젖 좀 먹여주오. 젖없는 부인들은 돈 돈씩 채워주고 돈 없는 부인들은 쌀대씩 떠주며 몸살이 넣어주어 심봉사 좋아라고 허허 고맙소. 수복강령 없어서 젖을 많이 먹여 안고 집으로 돌아올 적 어당 밑에 축풀이 앉아 해를 어른.